안녕하세요. 빙엑스 수석입니다. 내가 내는 선물거래 수수료를 돌려주는 플랫폼이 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수수료 돌려주는 플랫폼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가 사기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이겁니다. 선물거래 수수료를 돌려주는데 사기가 아닌 곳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주세요. 테더맥스라고 하는 인터넷 사이트가 하나 있어요. 여기는 선물거래 수수료로 나가는 돈 중에 USDT 거래쌍에 대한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신기하게도 여기는 수수료 환급해주는 그 원천이 바로 referral 수수료라고 합니다. 본인들이 거래소에다 받는 수수료를 환급해준다는 거죠. 여기 테더맥스에서 페이백을 지원하는 거래소가 꽤 많이 있습니다. 빙엑스를 포함해서 일곱 군데나 되는데요. 빙엑스 보면 테더맥스로 가입한 계정에 한해서 빙엑스에다가 내는 수수료의 절반 이상을 환급해준다고 합니다. 정확히는 오십사 퍼센트예요. 테더맥스는 referral을 활용해서 referral 수수료를 돌려준다고 했습니다. 여기 테더맥스가 공개한 자료를 보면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테더맥스는 여러 거래소들과 제휴를 맺은 인플루언서, 그러니까 추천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추천인들은 코드만 뿌려두고 수수료 할인까지만 해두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테더맥스는 냈던 수수료를 돌려줍니다. 얼만큼요? 자기가 받은 수수료만큼요. 이게 비율로 따지면 오십사 퍼센트라고는 하는데 사실 이만큼의 커미션을 가질 수 있다는 게 대단 그 자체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만큼의 수수료를 거래소한테 받으려면 데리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진짜 많아야 되거든요. 게다가 특히 빙엑스가 쓰기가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빙엑스는 셀퍼럴이 안 되는 거래소잖아요. 뭐 쓰라고 하면 쓸 수야 있지만 위험이 너무나 큽니다. 걸리면 돈이 묶여버려요. 계정이 잠겨서 빼고 싶어도 못 빼게 됩니다. 근데 테더맥스는 셀퍼럴보다 수수료를 많이 환급해주는데 계정 문제가 전혀 없어요. 얼마나 좋은 플랫폼이에요. 테더맥스는 선물거래 수수료를 돌려주는 플랫폼이라서 그런지 유저들이 알게 모르게 진짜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보면 여기서 또 자료를 하나 공개했는데 이게 비트겟 기준으로 한 사람당 페이백 받는 수수료가 삼백오십사 불이라고 합니다. 이게 또 평생이 아니고 한 달 기준으로 삼백오십 불인 거예요. 매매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받아가는 돈은 계속 늘어나겠죠. 더 놀라운 거 알려드릴까요? 얘네가 통계낸 게 일부러 보수적으로 계산해서 보여줬다고 합니다. 지금 매매를 안 하는 계정까지도 다 더해서 평균값이 삼백오십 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매매를 목적으로 트레이딩하는 분들은 엄청나게 받아가는 거죠. 여기는 특이하게 수수료 환급을 유아이디로 해줍니다. 그러니까 수수료 조회도 유아이디로 할 수 있어요. 이게 테더맥스 referral 코드 쓰는 사람들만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수수료 환급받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메인 홈페이지 보면 바로 UID 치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다가 유아이디만 치면 이렇게 수수료 얼마나 쌓였는지 보고 밑에 있는 버튼만 누르면 빙엑스로 돈 들어옵니다. 당연히 USDT로 쌓여있기 때문에 USDT로 들어오고요. 현물 지갑으로 들어옵니다. 테더맥스는 쓰는 방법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해요. 얼마나 편하냐면요. 일단 수수료 환급 버튼 한 번으로 되죠. 근데 가입도 한 삼 분이면 끝납니다. 메인 홈페이지에서 아래로 내리다 보면 거래소가 여러 개 있습니다. 빙엑스는 지금 여기 신규 제휴 거래소에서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 누르면 이렇게 빙엑스 정보가 담긴 창이 하나 뜨는데요. 가입할 때는 여기 빙엑스 로고 아래에 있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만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빙엑스로 넘어가요. 가입은 따로 테더맥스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거래소 계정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로 매매할 때마다 수수료 여러분들 유아이디에 쌓이는 거예요. 그거 이제 매매할 때마다 보면서 환급받으면 되고요. 참고로 여기 홈페이지에서 아래로 좀만 내리면 페이백 테스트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가입 안 해도 누구나 다 해볼 수 있어요. 이거 누르고 쓰는 거래소, 내가 잡는 포지션 평균치만 적으면 인공지능이 다른 회원들 데이터랑 계산해서 대충 얼마나 수수료가 페이백 되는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해봤을 때는 생각보다 금액이 커서 진짜 사기인가 싶었는데요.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귀신같이 알아맞혔던 거였더라고요. 재미로든 뭐로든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내가 냈던 빙엑스 수수료를 돌려주는 플랫폼이 있다? 네, 있습니다. 제가 오늘 빙엑스만 가지고 설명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비트겟 빼고는 테더맥스 쓰는 게 월등하게 좋다고 생각됩니다. 기본 인플 코드로 할인 적용은 그대로인데 또 따로 환급까지 해주니까요. 비트겟은 뭐 셀퍼럴 많이들 하시니까 귀찮으면 바꾸지 마시고 그대로 쓰시고요. 혜택은 사실 테더맥스가 더 높긴 하지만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니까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수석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